성능과 가격 둘 다 좋은 노트북 찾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지금이 기회입니다. 영상 편집부터 고사양 게임까지 즐길 수 있는데 미친 할인까지 하고 있는 HP 2024 오멘 16코어 i5 인텔 13세대 지포스 RTX 4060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HP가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13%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HP 노트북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184만 9천원입니다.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와우 즉시 할인 15만원, 와우 전용 쿠폰 할인 1,000원, 카드 할인 84,900원 할인 혜택까지 받아서 무려 161만 3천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184만 9천원짜리 HP 오멘 16 RTX 4060을 161만 3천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23만 6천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게이밍 노트북을 고를 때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GPU 즉 그래픽 카드입니다. 게이밍 노트북 성능을 결정하는 핵심 부품으로 최신 게임을 즐기려면 그래픽 카드가 중요한데요. 기본 가성비 사양은 지포스 RTX 3050 이상, 중급 사양으로 가성비 게임용은 RTX 4050 또는 3060 이상, 게임과 작업 모드를 만족하는 미들급으론 RTX 4060, 3070 이상, 그래픽 최고의 품질로 모든 게임을 즐기고 싶은 분들께는 RTX 4060, 3070 이상을 추천합니다. 두 번째는 디스플레이입니다. 게임 경험의 질을 좌우하는 핵심 요소로 부드럽게 전환되는 144Hz 이상의 고주사율이 필수적입니다. 부드러운 화면 전환으로 게임에서의 순간적인 반응을 가능하게 합니다. 해상도는 게임 그래픽의 선명도와 디테일을 좌우하는 것으로 15에서 17인치 화면에서 full HD가 성능과 가격 면에서 훌륭합니다. 결과적으로 우수한 디스플레이는 게임 몰입도를 높이고 전반적인 게이밍 경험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할 점은 발열 제어입니다. 게이밍 노트북은 높은 전력을 소모해서 발열이 심하기 때문에 발열 제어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고성능도 의미가 없습니다. 발열 제어 장치가 열로 인한 성능 저하와 수명 단축을 방지하며 안정적인 게임 플레이와 장기적인 하드웨어 내구성을 보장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역대급 할인을 하는 게이밍 노트북 HP 지포스 RTX 4060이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첫 번째 GPU 그래픽 성능. 오멘 16은 지포스 RTX 4060 8GB 메모리를 사용한 프리미엄 하이엔드 제품을 탑재하여 백그라운드 작업으로 인한 속도 저하가 발생하지 않아 최신 고사양 게임도 부드럽게 돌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디스플레이. 오멘 16은 16인치의 대화면과 full HD 해상도로 시원하게 전장을 살펴볼 수 있으며 165Hz의 고주사율 디스플레이로 부드럽고 끊김없는 화면을 구현해 게임의 몰입감을 극대화해줍니다. 순간의 선택이 승패를 가르는 게임의 세계에서 승리를 위한 최적의 게이밍 환경을 제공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발열 제어입니다. 고성능 노트북의 필수적인 발열 제어는 HP 오멘의 템페스트 쿨링으로 해결했습니다. IR 써멀 센서와 더 얇고 많은 팬 블레이드, 사면 통풍구로 발열을 빠르게 해소시켜 장시간 게임을 즐겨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CPU는 gaming에 최적화되어 있는 최신 인텔 13세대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완벽하게 게임에 몰입할 수 있습니다. 램 32GB 넉넉한 용량으로 게임은 물론이고 영상 편집이나 3D 작업 등을 원활히 처리할 수 있습니다. 편의 기능으로는 오멘 게이밍 HUB 소프트웨어로 노트북의 작은 성능부터 조명 제어까지도 설정이 가능해 모든 게임, 모든 플레이, 모든 순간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gaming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gaming 노트북 HP 오멘 16 RTX 4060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노트북을 13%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